안녕하세요, 혀크민입니다. 어, 유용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별거는 아니고 어, 그래도 유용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자, 채팅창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공개 모단호수 창이 모단호수에 와 있다는 거고 이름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어, 이런 명령어로 제가 알, 앞으로 알려드릴 명령어로 치지 않으면 색깔이 그냥 똑같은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다른 분들하고 색깔이 다 똑같죠, 이름이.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걸 치게 되냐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엔터를 누르고 컨트롤 V, 저는 이제 기존에 임-, 어, 복사를 해놓은 거죠. 이대로 치시면 돼요. 슬래시 console set chat class color override 어, 따옴표 돼 있고 영으로 돼 있죠. 이거를 쳐주게 되면요, 한번 안녕하세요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분홍색으로 바뀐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도적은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어, 흑마는 남청색, 전사는 고동색으로 표시가 되며 사제는 흰색, 성기사는 핑크 핑크 핑크색으로 되고 그 다음에 법사는 파란색, 드루이드는 주황색, 사냥꾼은 녹색을 각각 띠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원, 원래대로 어떻게 돌리냐, 이 override 뒤쪽 영으로 되어 있는 걸 일을 누르고 다시 똑같이 엔터를 누르게 되면요, 안녕하세요 한번 쳐볼게요. 다시 색깔이 원상태로 복귀가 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명령어 통해서, 어, 각각의 직업들을 채팅창만 보고도 어, 저, 저놈이 도적이구나, 어, 저놈이 법사구나, 뭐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도록 해주는데 좋은 유용한 정보니까요. 모두 이거 채팅 콘솔 명령어 치셔가지고, 치셔가지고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광물 표시 애드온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채집이나 광석이나 뭐 이런 거 다 캐잖아요. 약초 채집이나 뭐 광물을 캐게 됐을 때 그러한 자리에, 어, 내가 캤던 자리를 표시해주는 애드온입니다. 한번 지도를 볼게요. 여기는 이제 아무런 표시가 없죠. 제가 그 애드온을 깔기 전에 광석을 채집했을 텐데 표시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걸 깔고 나서부터 이제 기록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애드온을 깔고 나서 광석을 캤을 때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자, 동부 역병지대 쪽인데 보시죠. 풍부한 토륨 광맥, 이런 거를 내가 캤던 자리입니다. 풍부한 토륨 광맥을 여기서 캤던 자리가 표시가 되는 거고, 작은 걸 캤으면 이렇게 아이콘이 달라요. 그쵸? 그러면 이거 실제로 이제 지도에서 이제 다가가게 되면은 이제 오른쪽 위에 작은 맵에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이렇게 여기 아이콘 그대로 모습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접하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실제로 광석이 있으면 이렇게 동그란 원에 안에 노란색으로, 기존에 애드온 깔지 않았을 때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거 아시죠? 그 광물이 있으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가까이 직접 갔을 때 광물이 있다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겠고요. 없다면은 그냥 빨간색 빈 원만 표시가 됩니다. 이거는 뭐 쓰시면은 바로 아실 테니까, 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애드온은 어, 애드온 안 깔았을 때 이렇게 C를 눌러서 캐릭터 창을 열게 되면요, 어, 힘, 민첩성, 체력, 지능, 정신력, 방어도 뭐 이렇게만 표시가 되고, 뭐 근접 숙련도, 뭐 전투력, 공격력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되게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적중률이나 뭐 예를 들어서 치명타율 이런 것들을 바로 알고 싶은데 어, 이거를 깔지 않으면은 그냥 계산을 그냥 임의적으로 하셔야 돼. 이렇게 아이템 보시면서 뭐 치명타율을 더하던가 뭐 이래서 계산을 하시겠죠. 그렇게 쓰지 마시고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애드온이 있습니다. 자, 애드온 들어가서 활성화 시키겠는데요. 자, Character Stats Classic이라는 애드온입니다. 이걸 한번 활성화하게 되면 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C를 눌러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랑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냐? 이거는 왼쪽에는 이제 기본 능력치들은 똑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치명타율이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적중률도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근접뿐만 아니라 뭐 원거리도 있고요. 뭐 사냥꾼이면 원거리 보시면 되겠고, 주문도 따로 볼 수가 있어요. 주문 치유량, 뭐 치유량 증가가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볼 수 있고, 마나 회복량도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방어도 쪽 가면은 무기막기, 회피율, 방패막기 이런 것도 다 퍼센트로 표시가 되니까요. 이거를 쓰, 쓰셔갖고 어, 좀 더 직관적으로 계산하지 마시고 쓰시기 바랍니다. 되게 좋죠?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애드온, 상당히 유용한 애드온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애드온은 item rack Classic이라는 애드온인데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피브이피도 하시고 뭐 레이드를 가시거나 할 때 뭐 템을 똑같이 유지하면서 다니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처럼 집행의 세트 뭐 오 세트에다가 심판 이 세트, 판금이죠. 보시면 방어도가 높아가지고 피브이피 때 이렇게 끼고 할 건데 어, 제가 갑자기 레이드나 뭐 인던을 가게 됐어. 제가 지금 힐러로 활동하고 있죠. 성기사는 이제 신기로 많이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신기 세트를 다시 착용을 해줘야 되잖아요. 힐을 잘할 수 있게. 그러면은 일일이 아이템 창 열어서 이렇게 뭐 힐러용 템을 따로따로 이렇게 낄 수도 있겠지만요. 너무 번거롭고 어씨 아이템이 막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어딨지? 어딨지? 막 이러면서 짜증날 수도 있고 또 착각해갖고 못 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유용한 애드온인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item rack을 깔았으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제가 깐 후의 모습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힐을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힐러용 세트로 다 변신이 됐습니다. one button 클릭으로 이렇게 갑자기 확 변하게 되죠. 겁나 좋죠. 네, 겁나 좋죠. 제가 이거 쓰자마자 신세계를 갑자기 느끼게 돼갖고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드려야지 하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를 까시게 되면요, item rack Classic을 까시게 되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item rack이라는 거, 이게 표시가 될 겁니다. 이걸 오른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창이 뜨는데요. 뭐 별거 어려운 거 없어요. 딱 중요한 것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세트에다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름을 하나 정하세요. 뭐 힐이나 힐로 그냥 바꿔볼게요. 힐로 바꾸고 이렇게 아이템을 임의로 설정을 해줍니다. 기존의 아이템 창, 그러니까 여기 아이템 창에 그 가방에 갖고 있는 템들이 기본적으로 표시가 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정해갖고, 음, 정해갖고 세팅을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이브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힐이라고 해서 세이브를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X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왼쪽으로 눌렀을 때 이렇게 세팅한 값이 이렇게 뜹니다. 아까 힐 세트이었죠? 오른쪽 밑에 노란색으로 보이시죠? 지금 방금 힐로 하나 세이브를 저장해 놨죠? 그러면 이렇게 추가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즉각적으로 눌러서 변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기능 살짝만 더 알려드리면 Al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몸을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중간에 바로 아이콘이 뜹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이동하냐? 마우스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동해서 놓을 수 있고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작은 아이콘 통해서 그냥 즉각적으로 변신하면서 다니는 거, 이게 제일 편할 것 같고, 뭐 아니면은 이 창을 옆에다 놓고 그냥 쓰고 싶다 이러면 여기서 누르면 바로 바뀝니다. 똑같이 되게 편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안 보고 싶으시면 X를 누르시면 되고, 뭐 고정을 시키고, 시키고 싶으면, 그 자리에 고정을 시키고 싶으면 이걸 누르시면 되고요. 잠금 버튼 조절하시면 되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 끝에 외곽을 Shift 누른 상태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놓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뜨겠죠? 다시 이거를 누른 게 아니라 이동할 때는 이걸 누르고 왼쪽 버튼 누르고 이동하는 거였죠. 헷갈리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거 Shift 누른 상태로 이 테두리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해서 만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애드온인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X로 그냥 안 보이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여기 아이콘에서 즉각즉각 눌러도 뭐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서 훨씬 편하죠. 이렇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어, 멋있는 심판 세트 두 개 끼고 있는 이런 멋있는 룩에서 한 번의 버튼을 클릭을 통해서 찐따로, 예, 찐따가 됐네요. <laughs> 예, 룩이 참, 예, 투구가 좀 그렇네요. 자, 아무튼 유용한 애드온이니까 이거 꼭 사용하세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애드온, 이번엔 뭐냐면 주사위 애드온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인던 같은데, 인스턴트 던전 같은데 가게 됐을 때 주사위를 굴리게 되는 상황에 맞이하게 될 겁니다. 뭐 괴짝 같은 걸 발견해 갖고 여러분들 뭐 주사위 하이 백 굴려주세요, 뭐 이런 말들을 이제 들으시게 될 텐데, 평소 같은 경우라면 이 애드온이 없다면 슬래시 주사위를 쳐서 직접 치게 되면 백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 뭐 오십 higher 이러면은 주사위 오십이라고 치게 되면 일부터 오십까지의 숫자 중에 랜덤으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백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백은 이렇게 백을 안 치셔도 그냥 주사위만 치면 기본적으로 일에서 백 중에 주사위 삼이 나왔네요. 예, 로우라고 하면 이었겠네요. 아무튼 주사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방금 이렇게 창이 떴죠. 이게 지금 앞으로 소개해드릴 롤 트래커 클래식이라는 애드온입니다. 이게 뭔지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 파티를 맺어갖고 사 대 인던이나 뭐 이런 특정 인던을 갔을 때 주사위를 이제 굴릴 상황이 왔어요. 그때 이제 주사위를 굴리게 되는데 이 버튼 하나로 주사위를 굴릴 수도 있고요. 일단 어, 볼게요. 그러면 해적단 두목님은 지금 주사위를 안 굴렸어. 나는 이렇게 주사위를 굴렸는데 안 굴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공격대 던전이나 열 명 정도가 됐다고 쳤을 때, 어, 채팅창에 표시되는 것들이 많죠. 이렇게 접속 알림도 뜰 거고요. 뭐 아이템 획득하는 그런 것도 뜰 거고, 귓말도 있으면 귓말도 뜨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 삼이 나오고 뭐 위로 올렸을 때 누가 십팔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 찾아가지고 누가 하인지 눈으로 계산해갖고 말하기는 좀 어, 실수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 애드온을 깔아놓으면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자, 지금 주사위를 저만 굴렸죠? 그럼 지금 두 명이 이렇게 파티를 임의로 맺어놨는데 해적단님이 지금 굴리지를 않은 거야. 그러면 not rolled라는 거, 이걸 누르게 되면은 굴리지 않은 분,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영어가 뜨면서 해적단 두목이 어, 굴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사위를 굴리지 않았다는 거고, 여기 이름 옆에 삼이라고 표시가 된 건 제 숫자겠죠. 그렇게 해갖고 이제 not rolled라고 하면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파티원들이 알 수 있겠죠. 파티원들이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nnounce를 누르게 되면 이제 발표하는 겁니다. 누가 이겼는지 최종적으로. 그러면 announce를 누르게 되면 피닉스가 이겼다. 삼을 굴려서 주사위에서 이겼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고, 어, 영어로 써있다고 해서 뭐 다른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요즘 이 애드온 자주 애용되는 거니까 한번 이용들을 해보세요. 키를 한번 더 부가적으로 설명드리면 패스는 난 여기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Not rolled를 눌렀을 때, 어, 아까 굴리지 않은 해적단 두목님이 굴리지 않았다고 떴는데요. 그분이 만약에 이 애드온을 사용하고 계시고 패스를 누른 상태라면 not rolled를 굴렸을 때도 패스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굴리거나 패스하거나 둘 다 안 된 사람을 not rolled로 잡아낼 수 있는 거고, 눌렀을 때 이렇게 피닉스 해적단 두목 둘 다 굴리지 않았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undo는 뭐냐면 이제 초기화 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초기화 시켜가지고 이거는 이제 전에 있던 거 기록인데 클리어 누르면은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슬래시 주사위 쳤을 때 저는 육이 나왔죠? 음, 그러면 이제 저분이 굴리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지 일일이 여기서 보지 말고, 어, 지금 굴리셨네. 그러면 이렇게 두 명이 굴렸죠? 그러면 이제 결과를 발표할까요? 아니다. Not rolled부터 볼게요. 그럼 굴리지 않은 사람은 없으니까 이렇게 발표가 안 됩니다. 다 굴렸다는 거예요. 그럼 announce 눌러갖고 이긴 사람, 이렇게 해적단 두목이 이겼다는 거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해적단님 드셔요. 예, 괴짝 드세요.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일일이 채팅창을 보면서 누가 하이가 됐는지, 어, 하는 거 귀찮으니까 이거 사용하시길 바래요. 이게 롤 트래커 클래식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혀크민입니다. 이번 애드온 소개를 담당을 맡은 꿀벌인데요. 어, 이번에 보여드릴 애드온은 제가 이제 도적이죠. 도적에 좀 유용한 애드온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쓰고 있는 애드온인데요. 너그 콤보바, 너그 에너지 이 두 개를 사용을 요즘 하고 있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에스씨 눌러서 애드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애드온에서 너그 콤보바 보이시죠? 엔유지 콤보바, 그 다음에 너그 에너지 이 두 개를 깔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토끼를 하나 잡아볼까? 아니, 토끼는 좀 그렇고, 음, 어, 불쌍하다. 이거 말고 이거 한번 잡아볼게요. 은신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비열한 습격.
자, 갑자기 앞에 뭐가 나왔나요? 버블바가 생겼고 이건 이제 연계 포인트를 나타내 주는 거고, 여 밑에 왔다 갔다 하면서 게이지가 올라가는 건 기력을 표시해 주는 겁니다. 전투 중에만 이렇게 방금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그냥 다닐 때는 사라져 갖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만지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게임 설정을 들어갑니다. 애드온을 들어가셔서 너그, 콤보바, 에너지바 각각 있죠. 다 똑같습니다. 너그 콤보바나 에너지나 어, 조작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언락 버튼이 있어요. 그럼 눌러줄게요. 언락을 한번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방금 이렇게 기력바가 뜬 위치 그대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처음에 위치가 마음에 안 드실 겁니다. 그래서 위치를 조정을 하는 건데 빨간색 이렇게 표시된 부분을 왼쪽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해서 원하시는 곳에 놓은 다음에 세팅을 해주세요. 세팅을 해주고 이에스씨 다시 눌러서 게임 설정 들어가서 너그 콤보바 다시 눌러서 락 버튼, 잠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누르면 지금 이제 이게 곧 사라질 거고 위치는 여기에 계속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라졌죠? 예, 기력바도 똑같아요. 예, 잠깐 보여드릴게요. 기력바 이제 보시면은 언락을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방금과 같이 표시가 되고요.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원하는 위치에 고정시킨 다음에 마지막으로 게임 설정 다시 들어가서 락 버튼으로 마무리 해줍니다. 확인 누르면 이 자리에 고정이 되는 거고 잠시 후에 또 사라질 거예요. 아까처럼 사라졌죠? 자, 토끼를 잡을 수밖에 없겠네. 오늘은 토끼고기다. 자, 잡겠습니다. 전투에 걸렸을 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확인하셨죠? 상당히 어, 왼쪽 위에 뭐 연계 포인트를 뭐 직접 보셔도 되겠지만 어, 앞에 이렇게 놈으로 해서 전투할 때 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기력이 얼마 남았고 연계 포인트가 몇이다라는 거를 확인하면서 사냥 어, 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너그 소개였습니다. 너그 콤보바, 너그 에너지. 자, 유용한 애드온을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탈 것 타고 다니시죠? 예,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이제 빠른 거는 좀 없더라도 백골마 정도는 타고 다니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걸 타고 벗고, 그러니까 벗는 게 아니라 이제 내릴 때, 어, 아이템들을 이제 이속 증가되는 아이템들이 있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탈 것을 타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템 창에 기존에 갖고 있던 뭐 이속 증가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탈 것 탔을 때 이속 증가할 수 있는 뭐 당근 달린 지팡이라든지, 뭐 발에다가 이제 대장장이 기술을 통해서 박을 수 있는 미스릴 박차라든지, 뭐 위에 보시면은 최하급 탈 것 속도 증가라고 있는데요. 이건 마법 부여로 받을 수 있는 것들이고, 이렇게 세 가지가 총 이제 이속을 증가해 준다고 보면 됩니다. 탈 것을 탔을 때 이속 증가해 주는 걸로, 어, 손에는 이제 최하급 탈 것 속도 증가, 발에는 미스릴 박차, 장신구에는 당근 달린 지팡이. 당근 달린 지팡이는 줄파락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고, 줄파락은 인스턴트 던전입니다. 자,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이속이 저 세 개를 차게 되면은 당근 달리는 이제 삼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고요. 뭐 가-, 손하고 이렇게 다리, 발까지 했으면은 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그럼 이렇게 이동을 했을 때 상당히 이제 빨라지죠. 지금 저는 이제 청골마를 산지 얼마 며칠 안 됐는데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 어, 자랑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예, 겁나 빠르네요. 정말 빠릅니다. 근데 이런 지금 방금 앞서, 앞서 말씀드린, 어, 당근 달린 지팡이와 미스릴 박차와 손에, 어, 최하급 탈것 속도 증가 꼭 하고 다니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것들을 자동적으로 말을 탔을 때 바꿔주는 겁니다. 이게 뭔지 한번 볼게요. 탔어요. 세 개가 짜잔 바뀌었죠. 제가 뭐 따로 키 만진 게 아닙니다. 그냥 자동으로 바뀌는 거고, 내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볼게요. 자동으로 세 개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제 어둠 추적자 장갑하고 밤그림자 장화에다가 뭐 심판의 손길, 이제 싸울 때 쓰는 것들인데, 탈 때는 이제 속도가 빨라져야 되니까 탈 것을 탔을 때 자동적으로 바꿔주는 거고, 이게 auto carrot이라는 애드온입니다. 제가 이거는 이제 영상 밑에 거기다가 이제 다운, 다운로드 장소를 링크를 걸어 놓을 텐데, 거기 타가지고 다운받으셔갖고 interface-addons 그 폴더에 넣으시면은, 어, 다른 설정 없이 자동적으로 얘가 감지를 해서, 어, 신발에 마부가 돼 있으면은 최하급 속도 증가, 어, 감지를 해서, 아니, 최하급 속도 증가가 아니라 그 미스릴 박차가 돼 있는 이런 거를 이제 자동으로 감지를 해요. 손 같은 경우는 이제 최하급 탈것 속도 증가가 있으면은 감지를 해서 자동으로 스왑해 주는 거고, 당근도 아이템 창에 갖고 있어야죠. 아이템 창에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개. 그러면 자동적으로 스왑해주는 auto carrot이라는 애드온입니다. 여러분들 일일이 바꿔 끼면서 타고 다니시지 마시고 이렇게 one click 버튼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스왑되는 거 다들 쓰시기 바랍니다. 유용해갖고 정말 신세계더라고. 나도 아이템 창에서 계속 바꿨는데, 자, 좋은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애드온 꼭 활용하시기 바래요. 오토캐럿이었습니다.